잠실에서 하는 첫 경기인데 어떠신지.
뭔가 여기 더그아웃이니까 좀 이상한데 떨리네요. 첫 경기라서.
네, 연락 많이 받으셨어요?
네, 케이티 선수들한테 연락 좀 많이 받아요. 이군에서 같이 있었던 후배들이나 연락 좀 많이 왔더라고요. 잘했다고 해주신 것 같아요. 그 전부터 해민이 형이 전에 있었던 팀이니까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보인다고, 그래서 편하게 하라고 말씀을 계속 해주셔가지고.
원래 친분이 있으세요?
없, 없어요. 여기 본혁이 형 말고는, 네, 승기하고 본혁이 형 말고는 아예 다 처음. 적응 빨리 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제가 적응하는 걸 제가 걱정했거든요. 그 아이라서 말도 잘 안 하고 친한 사람도 없고 하니까 친해지, 빨리 친해져야 되는데 그러고 있으니까 해민이 형이 와서 먼저 말 걸어주시고 하는 것 같아요.
오늘
나중에 나가서 잘하겠습니다. 뭐든 맡겨만 주시면 잘하겠습니다.
네.
근데 두 분 아예 친분이 없으셨다고.
네, 친분 없었어요. 아니, 우리 팀이잖아요, 이제. 우리 팀 선수고 또 오자마자 잘했으니까 어쨌든 팀이 좀 안 풀리고 있는 상황에 트레이드로 와갖고 분위기를 바꿔줬으니까 그런 것들이 고맙고 장하고 이러니까 진짜 중요한 순간에 어쨌든 결과를 만들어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제스처가 나온 것 같아요.
적응시키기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신지.
적응시키기 프로젝트라기보다는 그냥 이제 원래 밥 잘 먹으러 다니는 친구들하고 그날 추천돼서 그냥 같이 밥 먹고 오늘도 같이 밥 먹고 저랑 같이 다니는 애들이 이제 성주, 민재, 본혁이 이런 데 성호랑 좀 또래들이라서 이제 같이 이렇게 다니면 자연스럽게 되지 않을까. 아, 보경이도 있구나. 그래서 같이 이렇게 데리고, 데리고 밥 먹고 막 이러면은 자연스럽게 친해지지 않을까. 비슷한 또래고 야, 야수들이니까.
팀이 역전승 해가지고 기분 좋았고 좋은 동료가 있었기에 제가 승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에요. 앞으로 엘지트윈스가 많이 이겼으면 좋겠어요. 네.
어떻게 보셨는지.
성호가 인터뷰했듯이 첫 타석부터 안타 치고 싶었다고 했는데 보는 입장으로서도 그냥 시원하게 첫 타석부터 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마지막 타석에 좋은 결과 있었기 때문에 뭐 걱정은 안 하고 원래 뭐 잘하는 선수니까. 성호도 대졸이어가지고 경기도 많이 했어가지고 오다가다 인사도 했었고.
요번에 진성이 형이 올스타 브레이크 때 이 저쪽 멀린으로 휴식하러 가는데 엘튜브 카메라 빌려주시면 컨텐츠 찍어오겠대요.
그거 다 알고 있어.
다 했어요? 벌써?
다 알고.
욕심 많으시네.
아, 조회수 올려줘야지.
와, 형 조회수 나오지도 않아. 잘생긴 애들 얼마나 많은데.
두 분 조합을 기다리는 팬분들이 많으세요.
아, 저는 뭐 저 진성이 형이 뭐
지현이가 와야 돼요.
세 분이 다 완전 친구.
그 올 시즌에 여행 갈 때 카메라 주세요.
야, 그냥 우리가 따로 유튜브를 파자. 그럼 우리 바로 골드 버튼이야.
항공 점퍼로 맞추고 갈 거라고 했어요.
어, 거기에도 새기고.
네. 나중에 그럼 가기 전에 LG 트윈스 팬들이 어떤 그걸로 맞추면 더 좋을 것 같고, 진성이 형은 어떻게 뭐 불만이부터 해서 어, 불평이.
근데 주기적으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약간 머리가 가끔 밝아지는 것 같아요.
파마하면 좀 밝아지는 것 같아요. 파마만 주기적으로 하지 염색은 이제 잘 안 해요.
꾸미는 거 좋아하는 선수.
음. 우리 팀에 잘 없는 것 같아요. 꾸미는 거 좋아하냐?
꾸미는 뭐, 뭘 꾸며요?
이 외모.
좋아하죠.
염색 안 해?
염색 안 해요.
파마해?
파마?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럼 뭘 꾸민다?
그냥 옷 깔끔하게 입고 피부 좀 관리하고 관리하려고 하죠 이제. 이제 군대 갔다 와가지고.
근데 군대에 있는 피에스의 그 화장품이 좋다며.
그 달팽이 크림이라고 그것만 썼어요.
좀 좋아져?
아니요, 그것만 썼어. 나올 때 몇 개 샀어.
근데 왜 난 구경도 못했어?
형 전화 안 했잖아. 자주 전화했거든요. 어느 순간부터 안 받더라고요. 근데 그게 그게 이유가 있었어.
뭘 안 받아.
제가 전화한 날 그 다음 날에 그 안타 못 치거든요.
그거랑 상관없어. 안 받진 않았어.
솔직히 얘기하세요.
안 받진 않았어.
안 받았어요. 안 받는 날 몇 번 있었어요. 안타 안 쳐가지고 그날에.
안 받은 몇 번, 몇 번 있긴 한데 그거랑은 상관없어.
아,
전화하면 전화를 안 끊어. 미치겠어.
전화 바로 끊어요.
할 말도 없는데.
<laughs> 할 말 많은데. <laughs> 나올 때쯤 안 했어.
네, 아, 나올 때쯤 잘 안 해. 근데 나올 때쯤 안 해도 딴 애들이랑 통화하고 있으면 이종용 목소리 들리네.
<laughs>
여기 있으면 들리, 저기도 들리고, 저기도 들리고.
심심하잖아요. 그 군생활 동안 제가 뭐 게임하는 것도 아니고 시간을 보내려고 하면 뭐라도 해야 돼요.
우리 어제 팔 회 이후에 첫 역전승이래. 뭐 박수 칠 일은 사실 좀 아닌 것 같고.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게 좀 되짚어 봐야 될 게, 그냥 어제 첫 역전승 한 게 좀 게임이 안 풀리면 우리가 좀 포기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어제처럼 좀 포기하지 말고 좀 어떻게든 들러붙어갖고 좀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해갖고 뒤지고 있더라도 뒤집을 수 있도록 갑시다.
성호 좋았다, 성호.
어?
하나, 둘, 셋! 아,
야, 동국이 형! 동국이 형, 너 일로 와. 너 거라고 거야?
예. 예.
상혁은 상혁이고 수비는 수비잖아. 분리해야 될 거 아니야. 어? 할 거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이대로 끌려가면서 그냥 질 거야? 어? 뒤집어 보자, 알겠지? 네!
안 좋을
뭐요?
야, 보경이 울어, 보경이 찍어. 보경이 울어. 네, don't go cry.
자, 우리 박동원 선수의 딸 승리하기 오늘 정확하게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엄마, 저기 새가 왔어. 안녕. 탔다.
선수의 경기 내용도 한번 기대해주세요. 네? 좋습니다.
어, 중요한 경기였는데 이렇게 끝까지 집중해가지고 승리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어제도 승리했지만 제가 팀에 보탬이 못 되고 이겨가지고 좀 미안한 부분이 좀 있었는데 오늘 그거를 좀 만회해가지고 너무 기분 좋았던 것 같습니다. 헤이수스 선, 선발 할 때 좀 뭔가 계속 늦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현수 형한테 좀 조언을 구했는데 그 조언이 좀 잘 맞아 떨어져가지고 현수 형한테 감사하다고 좀 말해주고 싶습니다. 네, 솔직히 슬라이더인지 잘 몰랐고 빠른 카운트에 안으로 넣자라는 생각밖에 없었기 때문에 두 번째 공은 직구인지 변화구인지 좀 그런 거를 판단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좀 안으로 넣어서 결과를 만들어내자라고 생각했던 게 행운이 좀 곁들여진 것 같습니다. 목표는 당연히 우승이기 때문에 저희가 좀 우승하려면은 좀 부진한 선수들도 많고 한데 야구라는 게 아직 반 정도 했기 때문에 또 살아날 선수가 또 살아나다 보면은 또 성호도 왔기 때문에 좀 좋은 시너지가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좀 계속 집중해가지고 일 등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솔직히 성호랑 접점이 없었기 때문에 저도 아이고 성호도 아이인 것 같은데
친해지길 바래. 한번 뛸까?
아, 그렇게 하면은 좀 더 어색하고 만원 관중으로 채워주셔가지고 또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일도 만원 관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힘들다. 땀난다. 일단 이기고 싶은 경기였는데 오늘도 이겨서 너무 기분 좋고요. 좋은 동료들 만나서 이렇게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고 앞으로도 엘지 트윈스가 계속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상대 전적으로 최근에 좋다라는 게 알고 있었고 그걸 믿고 더 자신 있게 투구했습니다. 그리고 주영이가 표정이 안 좋았었는데 승리 투수 조건이 되고 꼭 막아주고 싶었던 마음이 컸기 때문에 이렇게 더 집중했던 것 같아요. 항상 뭐 마운드에 올라갈 때마다 의미 있는 순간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운동하기 전에도 준비하고 있는데 계속 이렇게 좋은 분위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야구가 어차피 무실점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더 준비 잘하면 그 무실점 기간이 더 오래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계속 저도 준비 잘하겠습니다. 일단 마음의 짐을 덜었기 때문에 좀 삶에 여유가 있지 않나 라는 <laughs> 생각이 들고 잘해야죠 이제. <laughs> 선수들도 더운데 이렇게 팬분들은 더 많이 뭉쳐 있으실 텐데 더 더우실 텐데 그래도 응원 항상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꼭 좋은 순위로 보답하겠습니다. 선수들이 뭉쳐가지고 많이 응원해주세요.